우리는 믿습니다. 진정한 아이티 강국은 보안 인재를 키우는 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대한민국의 사이버 공간을 안전하게 지킵니다. 차세대 보안 리더 양성 프로그램 Best of the Best. 정보 보안 기술을 가르치는 교육기관은 많습니다. 그러나 국가 차원에서 국제적인 보안 리더를 양성하는 곳은 오직 비오비뿐입니다. 현직 최고의 전문가들로부터 멘토, 멘티 관계를 맺고 실무, 실전 기술 위주의 교육을 받는 곳. 서바이벌과 오디션이라는 독특한 교육 시스템을 통해 끊임없이 동기부여를 받는 곳. 단순 기술자가 아닌 보안 리더로 성장하기 위한 소양 교육까지 이루어지는 곳. 세계에서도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전문적이고 특화된 프로그램이 바로 비오비입니다.
비오비 프로그램에는 국내 최고의 산업계, 학계, 언더그라운드 해커들까지 포함해서 아주 대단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Attacks and cyber terrorism in recent years, Korea has fallen victim.
네트워크에는 국경이 없습니다. 정보 보안 책임자가 국제적인 감각을 익히고 최신 트렌드에 민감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비오비는 글로벌 인재를 어떻게 키워내야 하는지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정보 보안 분야의 세계적인 스타급 보안 전문가들이 비오비 센터를 찾고 세계를 선도하는 글로벌 기업을 방문합니다. 비오비의 우수성은 해외에서도 인정받아 또 하나의 한류를 이끌고 있습니다.
So the Best of the Best program is one of the most interesting, innovative programs in information security education that I've seen in all of the countries that I've worked in.
도전하는 젊음을 위해 비오비는 지원을 아끼지 않습니다. 모든 교육생이 걱정 없이 공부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교육비 일체와 학업 지원금 등 다양한 혜택이 국가 차원에서 전액 지원되어 교육생들은 자부심과 책임감을 가지고 학업에 정진할 수 있습니다.
교육과정이 끝나더라도 진로를 결정하기까지는 아직 많은 고민이 남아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비오비는 부모의 마음으로 그 고민을 함께합니다. 모든 수료생이 만족스러운 진로를 결정하기까지 지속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교육생들은 정보 보안 분야의 차세대 리더이자 주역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정보보안 분야라는 큰 항해를 할 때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알려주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한민국 아이티 산업의 메카, 테헤란밸리와 판교밸리를 잇는 강남에 위치한 비오비는 일 기와 이 기 과정을 통해 우수한 인재를 배출하며 그 역량을 인정받아 교육센터를 확장 이전하고 교육생 수를 두 배로 늘리는 등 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많은 교육생을 수용할 수 있는 대규모 강의장, 모의 해킹 방어 훈련을 위해 대형 모니터와 최신 컴퓨터를 헥사 형태로 배치하여 팀플레이가 가능한 사이버 war room, 교육생의 표현력과 발표력 향상에 적합하도록 설계된 프리젠테이션 룸, 연구에 지친 몸과 마음을 힐링할 수 있는 카페테리아, 세미나실, 대회의실, 서버실 등 최고의 교육시설이 이십사 시간 교육생들에게 개방됩니다.
보안 쪽에 관심이 있으시고 또 어느 좀 퀄리티 높은 교육을 받고 싶다는 생각이 드시면은 비오비에 무조건 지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 어디를 가도 이런 교육 환경은 없는 것 같아요.
어, 한 회사의 씨티오로서 그 한 회사의 기술, 정보 보안 전반을 관리 총괄하는 그런 책임자가 되고 싶습니다.
사람의 심리나 행동 패턴 분석 같은 어, 다차원적인 음, 보안 분야가 조금 더 발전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접목시켜서 창업을 할 생각입니다.
뭐 국가기관, 그러니까 경찰청 아니면 대검찰청, 국정원 쪽 한 곳에 들어가서 국가에 이바지하는, 보안 쪽에서 이바지할 수 있는 인물이 되고자 하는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찍이 율곡 이이 선생의 십만 양병설이 받아들여졌다면 조선은 임진왜란을 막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비오비는 사이버 시대의 십만 양병설입니다. 대한민국을 사이버 테러의 위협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고 정보 보안 산업을 한국의 신성장 동력으로 키워냅니다. Best of the best.